짠! 오늘 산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냥 에이에스엠알 컨셉으로 했는데 이거는 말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얘기하면서 뜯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뭐냐면 스파오에서 리라쿠마 티셔츠가 나온 걸 모르고 있다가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바로 주문을 해서 받았고, 사이즈는 그냥 항상 저는 제일 큰 거를 사서 크게 입는 걸 좋아해서 엑스라지로 샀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는 몰라서 이제 한번 뜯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티셔츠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헌터헌터에 빠졌죠. 제가 사실 전권 다 가지고 싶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솔직히 힘들고 지금 방에 둘 곳도 없고, 그렇게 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표지를 샀습니다. 이렇게 클로로가 있는 표지를 샀고, 다음에 이제 전권을 가지면 그때 뜯어서 이제 전시를 할 것 같고, 얘는 그냥 미개봉인 상태로 두겠습니다. 읽으려고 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다음에 랜덤 키링이 보여가지고 샀거든요. 이게 열두 개 중에서 나오는 건가? 아무튼 이 키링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키링이거든요. 이거 저번에 누구 나왔던 것 같은데? 저번에 누구지? 아무튼 어떤 마키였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사실 예전에 대구 갔을 때 뜯은 적이 있어가지고. 하나 둘 셋! 어! 게토! 헉, 대박! 헐 대박! 아니 그때 대구 같이 가서 뜯었던 친구한테 게토가 나와서 좀 부러웠거든요? 근데 딱 나왔음. 헐 대박! 갑자기 기분 좋아지네? 이거 가방에 달아야겠다. 너무 자꾸 귀엽다. 만족! 만족 만족. 음. 아 귀여워. 택도 너무 귀엽다. 한번 펼쳐봐야겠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이 안 되네? 아 근데 뭐 크긴 한데 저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때 유니클로에서 만들었던 리라쿠마 그것도 엑스라지였던 것 같은데? 어 마음에 드는데? 저는 괜찮아요.
사실 그 유니클로에서 만든 옷도 진짜 잘 입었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하면 오늘 샀던 리락쿠마랑 만화책까지 다 뜯어봤습니다. 지금 점점 시킨 게 많이 오고 있어서 그것들이 온다면 다시 열어볼게요. 그럼 오늘 깡은 끝! 끝! 오늘은 아주 대박인 택배들이 도착했거든요. 그거 뜯기 전에 곤 피규어 산 거를 뜯어보겠습니다. 키라 옆에 곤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양도받았어요. 새 상품을 양도받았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몸이랑 목을 합쳐주면 끝나요. 와! 대박! 어, 너무 좋아. 제가 그 피규어 장에 있는 키라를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제 둘을 가지게 됐어요. 제가 메루카리에서 시킨 클로로 피규어가 도착했습니다. 진짜 찾아 헤맸는데 드디어 드디어 배송이 왔습니다. 클로로도 여기 두고, 일단 그 처음에 배송 왔을 때 박스는 뜯었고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샀어요. 사실 이거는 굳이 뭐 살 생각은 없었거든요. 왜냐면 한국 사이트에서도 비슷한 가격으로 살 수 있어서 이거 하나만 사려고 했는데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아주 괜찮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 두 개를 오만 원에 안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바로 샀고요. 일단 이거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뭔 끈끈이 같은 게 접착제가 여기 붙어있거든요. 제가 볼 땐 여기 넣다가 이 찐득한 게 붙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크게 신경 쓰일 건 아니니까 나중에 닦을게요. 근데 이거 뭐 제가 생각했던 느낌은 아니긴 한데 <laughs> 이렇게 책 디테일도 좋고, 오, 바디 주름도 아주 예쁘네요. 일단 덤머인 게 예쁨. 음, 일단 얘를 조립해볼게요. 이렇게 조립을 하고, 그리고 음. 아, 대박! 어, 예뻐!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조립한 모습입니다. 헐, 너무 예쁜데? 잘 샀다. 이렇게 세트로 사길 너무 잘했어요. 아주 아주 만족! 제가 너무나도 갈망했던 피규어입니다. 클로로 누들스토퍼.
이거는 따로 조립이 필요 없는 걸로 알아요. 아, 너무 설레. 너무 설레. 잠깐만. 대박. 미쳤다. 진짜 미쳤다. 아니, 이게 이 디테일 이렇게 진짜 너무 예쁜데? 진짜 제가 올해 샀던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진짜 최고 만족. 얘를 누들 스토퍼니까 누들 위에 올려봐야겠죠? 제가 가지고 있는 라면이 이거밖에 없어서 <laughs> 여기 올려볼게요. 너무 좋은데? 진짜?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실제로 누들 스토퍼로 쓰진 않겠지만 제 피규어 장에 아주 잘 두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소비! 진짜 미친 짓! 이렇게 하면 오늘 택배깡은 끝이고요. 저번에 샀던 가나디 뚜껑을 클로로한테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독서를 열심히 하시는 분 같은 느낌? 진짜 진짜 만족합니다. 클로로를 좋아하시는 헌터분들이라면 저는 아주 이 피규어를 강추합니다. 아무튼 오늘의 택배깡은 끝입니다. 그럼 진짜 끝! 끝!
そこをブロックした部分でちゃんと連携できれば最も万能と言える。俺たちは絶賛練習中だがな。読みが恐ろしく鋭いんだと思う。
そしてその読みに反応できる体を持っている。奴の動きに規則性はないと思った方がいい。考えすぎて惑わされんなよ。
トスを守れないためにはどうすればいいのか。木本みたいにむちゃくちゃなフェイント。
奴の動きに規則性はないと思った方がいい。考えすぎて惑わされんなよ。それと、こういう相手こそ左右のよ。
이거는 제가 굉장히 오래 기다린 택배입니다. 해외 배송이라서 한 삼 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거는 헌터헌터 중국 굿즈로 나온 거고요. 공식 굿즈입니다. 중국 점프샵 굿즈입니다. 태피스트리고요. 저는 클로로로 샀습니다. 사실 키르아랑 고민했는데 일단 이 재질을 먼저 확인을 하고 더 사려고 하나만 사봤습니다. 미친. 대박. 잠깐만. 보이나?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제가 이 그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표지로도 가지고 있는 그림인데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게 보이나? 그냥 하늘하늘한 느낌이고 벽에 걸어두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키르아 것도 사야겠는데요? 정확한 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 삼만 원 정도로 구매했던 것 같아요. 제가 또 뭔가 샀거든요? 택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랜덤 배지인데 저는 클로로랑 이름이로 샀어요. 히소카도 가지고 싶었는데 없어서 이렇게 두 개만 샀습니다. 오! 이거는 이름이 버전. 이렇게. 오! 예쁘다. 이거 약간 특이한데? 그냥 이런 캔 배지고요. 사실 <clears throat> 클로로가 <laughs> 생각했던 느낌이 아니라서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그냥 배송비보다 배지보다 배송비가 더 나올 것 같아서 하나 더 샀습니다. 클로로로. 이게 좀 특이해서 마음에 들어요. 가방에 달고 다녀야겠어.
그냥 가차가 보여서 한번 해봤거든요. 이게 긴토키랑 즈라가 제일 귀여웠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한 명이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어머, 진짜 긴토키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바로 멈췄어요. 한 번에 안 나오면 몇 번 해보려고 했는데 바로 이렇게 긴토키가 나왔습니다. 라인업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 마음에 드는데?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제가 지금까지 뽑았던 프박이 많이 쌓여서 한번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마음에 들어서 두 장 뽑았어요. 여기까지가 헌터헌터, 그리고 은혼, 그리고 가비지타임, 그리고 사카데이, 그리고 희주경. 여기까지 엄청 많거든요 지금. 이걸 한번 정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프박 보관하는 바인더인데 여기 반 정도가 차서 이게 다 들어갈, 들어가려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거 무인양품 바인더인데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가요. 여기 엄청 많이 넣었는데 아직 많이 넣, 많이 남았어요. 오늘 영상도 끝!